하시는 분입니다. 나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은 부족한 나를 채우십니다. 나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은 부족한
연약한 우리를 세우시고 강하게 하시고 우리를 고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오늘 이 시간을 우리를 채우시고 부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은혜로 채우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마음에 찾아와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이사야 육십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칠 절, 우리 구약성경 천사십삼 쪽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아멘. 오늘 어, 이, 이 이사야 육십일 장의 이 칠 절 내용을 보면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을 것이다. 어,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 세상에서 어, 때로는 어, 수치를 당하기도 하고 뭐 고난과 어려움을 겪기도 하지만 어, 하나님은 그것에 대한 모든 보상을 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우리 신앙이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해서 고난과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 뒤에 또 축복과 은혜를 준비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이. 그래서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 믿음 있는 자들의 고통과 어려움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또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을 것이다. 어, 우리가 영원한 기쁨, 어, 갑절이나 얻을 것이다. 더 좋은 곳으로 채워질 것이다. 어, 우리에게는 바로 하나님의 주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기쁨이 있으시다. 갑절이 있을 것이다. 어, 하나님은 우리를 갚아주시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믿는 자들, 자기를 찾는 자들, 어, 우리는요, 어, 계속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자신의 실수와 자신의 부족함만을 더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해 좋은 것을 예비하신 것을 생각하기보다는 어, 많은 자들이 자신의 부족함과 없는 것과 어려움과 고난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 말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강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기대하심, 하나님의 부르심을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의 실수와 연약함과 약점과 부족함만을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모의 역할이 중요한 것이 계속해서 자녀들을 향해서 약점을 지적하는 부모가 있고 또 뭐예요? 장점을 칭찬해주고 세워주는 부모가 있어요. 어, 이번에 제가 중국에서 목회자 세미나 참석하면서 우리 어, 그 방화동의 베델감리교회라고 담임하시는 목사님께서 강의를 하시는데 그런 얘기를 해요. 어떤 음, 책에 꼰대가 되지 말고 어른이 되라 이런 얘기가 있대요. 어, 꼰대가 뭐냐? 어, 나이가 들수록 잔소리가 많아지는 게 <laughs> 그 특징이 쫙 있대요. 열 몇 가지가 있는데 뭐 어, 대접하기보다는 대접받기를 좋아하고 또 뭐 이렇게 행동보다는 말이 많고 아, 이렇게 자꾸 나이가 들수록 아랫사람을 존경하기보다는 반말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어, 그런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노인이 되지 말고 어른이 되라. 우리가 이 시간이 되면서 우리가 믿음이 성숙하면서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어, 이렇게 어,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큰 그릇으로 이렇게 변화가 돼야죠. 어, 어떤 사람은 교회를 많이 다니고 뭐 믿음 좋고 하는데 그분은 오히려 가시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을 찌르고 사람을 공격하고 어, 어려움을 주고 약점을 지적하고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 또 가치를 자꾸 새롭게 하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어려움과 고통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더 좋은 것을 준비시키시고 또한 고난 뒤에 갚아주시는 그 은혜를 생각하시는 것이죠. 수치 대신에 보상을 생각하시는 분이시고 또 고난 뒤에 축복을 예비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이야기들을 보면요, 반드시 고난 뒤에 축복과 예비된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게 다가 아니죠. 죽음 이후에 뭐가 있어요? 부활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값진 보물로 만들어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우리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치 있게 여겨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날 어, 많은 이 사람들이 인간의 가치를 아주 그냥 어, 별거 아닌 걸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교라는 그 이름으로요, 사람들을 정죄하죠. 길을 꺾어버리고 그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넌 이거를 이런 잘못을 저질렀으니까 부모가 자녀를 버리고, 뭐 사람이 사람을 무시하고, 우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조그만 것 하나 때문에 큰 버림을 받게, 받게 되고 용서가 없고 아주 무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새롭게 하시고 세상에서 안 된다고 하는 자들을 통해서 다시 놀라운 일을 이루시고 어, 세상에서 무너진 사람들을 다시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현실은 뭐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줄 것도 없는 것 같고 아주 부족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고 어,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우리를 쓰고자 하신다. 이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는 게 어떤 것이냐? 그냥 내버려두면 우리의 인생이에요. 그냥 내버려두면 먹고 살기 바쁘고 그냥 나이 들고 아프고 병들고 그냥 어려움 당하고 그냥 그렇게 끝날 인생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게 하신다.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우리를 동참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팔 절을 한번 볼까요? 팔 절, 구 절, 우리 두 절 말씀을 더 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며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뭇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정의를 사랑하신다. 이 정의를 사랑한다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본질이 의로우신 분이다라는 거예요. 착하신 분이다. 죄가 없으신 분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의로운 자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자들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불의를 미워하십니다. 남의 것을 빼앗는 강탈 다 미워하시죠. 하나님은 성실함으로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영원한 언약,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주신다. 이게 영원한 언약이에요. 약속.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바로 그들을 통해서 야, 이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 백성들은 어떤 사람이다? 복받은 자손이다. 무릇 보는 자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믿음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주변 불신자들이 볼 때, 야, 저 사람 하나님 믿고 복을 받았다. 그것이 단순히 어떤 눈에 보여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죄에서 떠나 의로움으로 많은 사람들이 야, 저 사람 예수 믿더니 좋아졌다, 변화됐다, 복이 임했다. 그렇게 뭐예요? 인정할 수밖에 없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더 가치 있게, 우리를 더 우리의 존재를 더 높은 차원으로 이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 믿는다라는 것이 일반 세상 불신자들이 사는 것보다 더 높은 차원의 삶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또 정죄감으로 깔아앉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좋은 것을 계획하시고 선한 일을 주시고 우리 속에 모든 불신앙을 제하여 주신다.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들이 긍정적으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로 우리가 변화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 그러죠. 은혜를 받는다. 이게 무엇이에요? 아, 나 같은 사람 하나님 이렇게 변화시키죠. 나같이 부족하고 나같이 연약한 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우리는 과거에 나보다 무식하고 나보다 부족한 사람들을 우리가 무시하고 막 짓밟고 그랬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어떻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한 거예요. 그들을 더 우리가 사랑으로 갚아야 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그 옛날 것은 지나간 거예요. 새로운 것이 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새로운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갖는다. 우리가 이렇게 아침에 기도하고 말씀 듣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신다는. 그래서 결국은 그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우리가 전도하지 않, 않더라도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야, 저 사람 새로워진다. 저 사람 새로워진다. 아마 주변에서 저를 향해서 야, 너희 교회 어떠니? 그러면 우리 교회는 매일매일 새롭다. 매일매일 새롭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에 하나님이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비록 여러분이 실수가 있고 연약함이 있고 여러분의 죄가 있더라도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다시 여러분들을 고치셔서 변화시키시고 놀라운 능력과 은혜로 새롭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수치를 보상하여 주시고 우리의 어려움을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고 또 더 갑절이나 더 기쁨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드러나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무지함 가운데서 연약함 가운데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의로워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거룩해졌다라는 그 자신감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믿음 안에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에게는 용기가 있습니다. 나에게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신분이 하나님이 나를 좋은 곳으로, 더 아름다운 곳으로 이끄실 것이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 우리에게 당하는 모든 어려움을 갚아주시고 하나님은 우리 안에 선한 계획을 가지셔서 더 좋은 계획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 우리를 이끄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는 때로는 부정적인 생각, 남을 무시하고 때로는 멸시당하고 우리의 자존감이 무너지는 그런 어려움 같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더 놀라운 가치로 이끄시고 하나님의 자녀 같은 존귀한 삶, 존경받는 삶, 사람들이 볼 때 부러워하는, 인정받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삶이 인생에서 더 가치 있고 더 존귀하고 더 수준 높은 그러한 삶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동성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삶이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볼 때 야, 저는 사람은 복을 받았다. 하나님의 자녀의 인생을 살고 있다. 우리를 부러워할 수, 우리를 인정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가 자신감과 용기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가 주여 한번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가운데 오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갚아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향해 날마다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이 오시옵소서. 성령이 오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이곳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